안녕하십니까. 한국농어촌공사 수자원기획처에서 근무하고 있는 장주영입니다. 어, 저는 정부 가, 아, 가뭄 종합대책 실천을 위한 물절약 교육 연구에 대해서 발표를 하겠습니다. 앞선 세 가지 발표 내용들은 주로 이제 관리자의 입장에서 어, 기상과 그리고 그 관리 상, 관리하는 입장에 대해서 이제 어, 발표였었는데요. 제가 발표드릴 주제는 사용자, 즉 이용자 농민의 관점에서 용수를 절약하여 어, 가뭄을 대응, 대응하는 대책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우선 순서는 연구 개요, 주요 연구 성과, 그리고 기대 효과 및 활용 방안의 순서로 발-, 발표하겠습니다. 전국 농업용 수리시설은 약 칠만 이천육백여 개소 중에서 삼십 년 이상 경과한 노후시설이 사만 삼천팔백 개소로 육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리고 십 년 한발빈도 수리 안전자 비율이 육십이 퍼센트로 가뭄, 가뭄재해에 좀 취약합니다. 가뭄 피해는 구조적인 문제와, 어, 수로 노후와, 어, 누수 등 구조적인 문제와 일선 현장의 관행적인 물관리, 그리고 물절약 교육 프로그램의 부재 등으로 등의 비구조적인 문제에 기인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경우는 이제 주민 교-, 주민 대상 교육의 중요성 인식, 그리고 농민 대상 가뭄 교육 실시와 가뭄 대응 계획 수립의 간접적인 참여 등을 통해서 물절약 필요성을 인지시키고 그리고 실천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지속적인 물절약 교육 그리고 홍보로 농업 부문의 물절약 공감대를 형성하고 물절약 실천을, 실천을 통해 가용수를 확대하는 것이 어, 목표이고, 기존 수자원의 효율적인 이용 그리고, 어, 손실 관리는 세계적인 추세입니다. 최근 기후변화 영향으로 가뭄 빈도가 점점 증가하고 있는데요. 뭐 앞서 발표에서 나왔듯이 가뭄 빈도가 최근 이십 년, 이십 년에 두 배가량 빈도가 증가하였기 때문에 또한 또 지역적인 가뭄 발-, 발생 빈도도 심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십칠 년 일월에서 오월에는 천구백칠십삼 년 이후 역대 최저 강수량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어, 농업, 농촌부문 가뭄 대응 종합대책이 이천십오 년에 수립되면서 물절약에 대한 공감대 형성과 가시적인 물절약 성과 도출 필요로 물절약 교육 모델 개발 필요성이 이제 대두되었고, 농민 대상으로 물절약 교육을 포함하는 것이 과제로 선정되었습니다.
농업용수 손실은 수로 손실과 이용관리 손실로 이렇게 구분될 수 있고 손실률은 이제 삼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농업용수 손실 감소를 위해서는 이제 수로의 누수를 이제 줄이고 또 물관리 부실 요소를 감소하는, 감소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농민의 이제 수리 관행적 마인드에 대한 물, 손, 물 손실로는 이제 이천 년 이후 삼 개 기관이 통합한, 통합 뒤로, 어, 물을, 농업용수를 무상으로 제공해서 물은 공짜라는 의식이 좀 팽배해지고 과소비하는 경향으로 낭비가 이제 많이 되고 있는데요. 또 농민이 물관리에 참여하지 않음으로써 책임 의식이 결여되어 물고 관리나 낙수구 관리 소홀히, 소홀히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물 사용에 대한 이기적인 또 마음을, 이기적인 마음, 좀 이렇게 과하긴 하지만 중간 취수를 하거나 그리고 하류부는 고려하지 않고 본인 우선 취수한다는 그런 의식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실제 설계, 설계 필요 수량보다 단위, 단위 면적당 용급, 용수 공급량이 두 배가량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어, 연차별 주요 내, 어, 연구 내용으로는 이천십육 년 처음 물절약 교육을 실시하기 위해 교육 모델, 어, 모델을 개발하였고, 이천십칠 년에는 전국 팔 개도 팔 개 마을에 어, 확대, 실, 확대 실시하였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물절약 교육 전문 인력을 양성하였으며, 이천십구 년에는 온라인 게임 이 종을 개발하여 홈페이지에 탑재하여 다양한, 다양한 형태의 콘텐츠를 지속 개발하고 지속적인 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오프라인 교육 매체를 개발하고 그리고 물절약 거버넌스를 시범 운영하는 등 노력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주요 성과는 뒷부분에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체험식 물절약 교육 모델 개발입니다. 물절약 교육 커-, 커리큘럼을 세 단계로 구분하여 각 단계별 한 시간씩 교육을 하였으며, 어, 첫 번째 이해 단계로서는 물의 가치의 이해, 그리고 물의 이용, 그러한 것들을 토의해서 용수 공급 체계의 이해와 물손실 원인을 파악하는 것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두 번째 적응 단계로서는 각 시나리오 기반으로 물손실 그리고 절약에 대해서 토의하여 가뭄 시 물 공급량 감소에 따른 농민의 피해를 파악하고 물 공급량 감소를 하는 솔루션을 파악하고, 어, 그에 대한 행동 강령을 도출하는 것이 이 단계입니다. 마지막 실천 단계로는 현장 단위의 물손실 원인을 파악하고 각 현장의, 어, 상황에 맞게 물절약 방안을 도출하여, 어, 실천을 유도하는 것입니다.
어, 교육 모델 시나리오는 평년 공급량이 물, 아, 백 퍼센트 되는 상황과 그리고 평년 대비 이십오 퍼센트 감소하여 되는 가뭄 상황, 오십 퍼센트 감소하는 가뭄 상황 등 다양한 상황을 시나리오를 구성하여 상황에 맞는 물절약, 아, 물절약 방법, 그리고 그의 가뭄 대응하는 교육을 하였으며, 어, 그리고 매체 이제 동영상, 어, 아무래도 고령 농민 농업인들이 고령이시다 보니 이해하기, 이해하시기 쉽게 영상과 포스터, 현수막 등을, 어, 개발하였습니다. 아, 이러한 것들은 교육 매체들은 전부 저희, 어, 물절약 교육 홈페이지에 탑재하여, 어, 확인할 수가 있고, 이와 같은, 어, 홈페이지 보실 수 있습니다. 어, 다음은 물절약 가이드라인 개발 및 삽화인데요. 어, 홈페이지에서 논 그리고 가, 밭에 대한 가뭄에 대한 그 농민 행동 요령, 그 절수 영농 기법, 가뭄 단계별 물, 물절약 실천 계획 등을, 어, 탑재했으며, 어, 이 부분에, 어, 가뭄 캘린더를 활용해서 그 상황에 맞게 영농하는 방법 등 다양한 도움을 주, 어, 주고자 홈페이지에, 어, 네, 탑재를 해놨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온라인, 어, 물절약 매체를 개발하였는데요. 온라인 게임 이 종으로서, 어, 피씨, 스마트폰, 태블릿 등 다양한 기기에서 활용 가능하고 블록 매칭, 히든카드, 스냅 퍼즐 등, 어, 이와 같은 모습으로 좀, 음, 반복적인 학습으로 쉽게 인식할 수 있도록 제작하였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에는 오프라인 물절약 교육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어, 보드게임으로서 윷놀이나 아니면 주사위로 활용, 활용해서 이와 같이 할 수 있게끔, 어, 어, 교육 프로그램에 넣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물절약 동영상 개발입니다. 물절약 토론회라고 저희가 지금 제작한 영상을 잠시 시청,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와 같이 동영상을 통해서, 어, 농업인들에게 좀 쉽게 설명할 수 있도록 만들었고요. 그리고 온라인 게임, 오프라인 게임, 그리고 다양한 매체들을 통해서 반복 학습을 통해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어, 또한 금년에는 가뭄 극복 실천 사례집이라는 것을 개발해서 각 지역별 가뭄 피해 발생 원인, 그리고 대응 과정, 이에 대한 시사점들을 삽화 및 사진과 함께 작성하여 실패 사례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아, 이 부분이 시안입니다. 아, 이제 물절약 교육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이천십육 년 물절약 시범을, 물절약 교육을 시범 실시하면서 우선 경북 문, 문경 경천지구 네 개 마을에 백십여 명을 대상으로 총 사 회에 걸쳐 시행하였습니다. 그에 대한 설문조사 결과 칠십오 퍼센트의 농업인, 농업인이 논농사 물 부족 경험을 하였고요. 그리고 그 중에 이십칠 퍼센트 정도가 용수 부족으로 주민 간의 다툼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어, 그 용-, 농업용수의 손실 원인으로는 수로 노후화를 육십 퍼센트 정도로 꼽았는데요. 어, 주목해야 할 상황은 농업인 백 퍼센트 모두 물절약 필요성을 공감하고 있으며 물절약 교육에 대해서 만족을 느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전국 팔 개 도, 어, 여덟 개 마을의 삼백여 명을 대상으로 총 이십사 회를 실시하고요. 어, 이천십구 년에는 경주, 이천, 서산 세 개 지사의, 어, 팔십팔여 명, 팔십팔여 명의 총 삼 회에 걸쳐 리더그룹 대상, 즉 마을 이장, 그리고 수감원, 공사 물관리 담당자 대상으로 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 그리고 금년에는 농민 대상으로 이 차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전국 팔 개도 상하반기로 나눠 총 여덟, 팔 회 동안 삼백이십이 명 대상으로, 어, 전문 인력을 양성하였습니다. 어, 교육평가를 따로 하고 학점을 부여하며 수료증을 수여하는 등, 어, 전문 인력을 양성하여 그분들께도 농민, 어, 농업, 농민들을 대상으로 자체적으로 교육을 실시할 수 있도록 양성하였습니다. 그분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구십 퍼센트 정도가 물 부족한 경-, 물 부족을 경험하였으며 주로, 어, 농민, 농민의 물고 관리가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오십 퍼센트 정도의 응답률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구십칠 퍼센트 정도가 필요, 어, 물절약 교육의 필요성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언론 보도 그리고 국내외 학술 발표 등 대외적으로 교육, 어, 홍보 활동을 하고 있으며, 다음은 기대 효과 및 활용 방안입니다. 물절약 교육의 기대 효과로는 농업인의 물절약 의식 함양 및 그 물절약 실천을 유도할 수 있고 국가 수자원 효율 확-, 효율성 확보 및 가용수를 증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보조수원금 운영 감소를 통한 경비를 절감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물절약 교육의 활용, 활용 방안으로는 대국민 물절약 홍보 및 교육 자료를 활용할 수 있고 농업용수 주민형 참여 물관리, 참여, 농업용수를 주민 참여형 물관리로 연계할 수 있으며 깨끗한 수질, 수질 관리를 위한 주민 모니터링 제도도 연계할 수 있습니다. 물, 물 사용자 및 관리자 대상 절수를 통한 가뭄 대응 전략 수립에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며, 어, 또한 용수 확보에는 시, 어, 시설 신설이나 확충 등 당-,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어, 아무래도 많은 예산과 시간이 소요되고, 아, 소요됩니다. 하지만 물절약 교육을 제도화할 수 있고, 어, 확장한다면 적은 예산과 그리고 또 즉각적인 효과를 바로 얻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어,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발표 감사하고 그, 그 토론 좀 주시고 이제, 이제 토론 시간을 갖기 전에요. 그 마지막 좀 그 발표 내용에 대해서 어, 최근에 제가 느끼기에는 이제 그 유역 통합관리, 이제 수자원 관점에서 통합 물관리나 뭐 이런 이제 그 국가적인 방향성에서 볼 때 굉장히 지금 하나의 좀 트렌드라고 좀 중요한 하나의 그 이슈가 될 문제라고 생각되거든요. 그리고 기존의 뭐 농어촌공사 입장에서는 좀 이제 그 공급자 중심에서 좀 그 수요자 중심의 좀 그 전환점이 될 수 있는 중요한 좀 내용이라고 생각되는데, 어, 혹시 관련해서 뭐 그 질문이나 코멘트가 있으시면 그 말씀해 주시고, 또 시간 맞추고 좀 한 십 분 정도 쉬었다가 사십 분에 여기 계획대로 그 종합 토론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뭐 저기 그 말씀해 주실 내용이 좀 있으신가요? 음, 그러면 우선 뭐 하나 좀 그 궁금한 게, 최근에 이제 그 물관리, 이제 통합 물관리 관점에서 보면 그 뭐 수량하고 수질을 이제 통합 관리해야 한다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리고 어 기존에 이제 농어촌공사 했던 이제 수행했던 연구를 보면 물고 관리가 어떤 비점 오염에 좀 저감 효과가 좋은 비행로서 굉장히 많이 인식이 돼 있는데, 그 교육 자료에 어떤 그 유역 통합 관리, 이제 통합 물관리 관점에서 수량 수질 이제 그런 내용들을 음, 그런 것들 잘 그 고려가 됐는지 좀 그런 것들이 궁금하네요.
아직은 이제 지금 현재 통합물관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더라도 이 부분에서 민감하게 반응하는 부분도 많고 하다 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아직 설명을 드리진 않았지만 환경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 인지를 하고 계시기는 하지만 설명에 대해서는 이제 넣지는 않았습니다. 아, 우선적으로 물, 이제 저희가 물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그걸 공급을 어떻게 해서 주, 공급에 일단 아직은 중점이 맞춰져 있다 보니 차후에 교육 과정에 이제 들어가는 것을 고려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그 교육을 하실 때 그게 이제 가장 어렵고 힘들었던 거나, 예를 들면 앞으로 이런 것들이 좀 뭐 중점적으로 고려해야 할 것들이 있는지, 기존에 이제 한, 한 오 년 정도 이제 이 관련 연구를 하시면서 느꼈던 것들에 대해서 좀 한번 말씀을 한번.
네, 지금 저희가 한 오 년 동안 열다섯 개 마을에 한 육백여 명 대상으로 교육을 실시했었는데요. 우선적으로 농민들도 다 아는 내용입니다. 이것들이. 아는 내용이고 인지를 하고 있지만 내가 이걸 지금 당장에서 무슨 이득이 있을까 이러한 기본적인 의식이 또 있고, 그리고 나 이제 자기 위주로 이제 생각을 하다 보니까 필요성은 알고 있지만 실천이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어, 이 금년 같은 경우는 코로나 때문에 아무래도 교육이, 교육을 할 때 대상자 모이기, 모이는 것이 좀 어렵기도 하고, 이 피-, 참여하는 것에 대해서 좀 제도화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이것을 강제적으로 좀 참여를 하고 이수를 해서 혜택을 주거나 그런 방식의 제도화가, 어, 정착이 된다면 물절약이 아무래도 좀 더 활성화가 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